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께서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도의 예식을 따라 수세된 돌 항아리가 여섯이 놓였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뒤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기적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지요. 그러한 그분께 영광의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올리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도가 시작되어서 예, 참 믿기 힘듭니다. 벌써 세 번째 주일을 맞게 되는데 새해가 시작되면서 특별히 기독교의 절기인 주연의 절기로 우리가 시작하고 있지요. 영어로는 에피파니라고 하는데 바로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절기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기억하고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연은 특별히 나타낸다, 나타냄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바로 이 구절이 주연의 의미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바로 이 주연의 기간에, 이 주연절의 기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또 우리의 생활과 습관과 모든 것 안에서 그 영광이 살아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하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모습에서 그분의 영광의 빛이 막 세상에 막 비추어져서 바로 이 모습을 보고 그동안 어둠에 살았던 그러한 세상이 빛 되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빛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그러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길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 먼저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에게 죄사함의 회개를 선포했지요. 그들에게 세례를 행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이후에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이렇게 선포하게 되지요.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가 예수님에 대해 선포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세례 요한이 무엇을 보고 예수님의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았을까요? 바로 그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것을 보고 또 그와 동시에 하늘에서 하늘의 음성이 들려온 것을 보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음성이 들려왔지요. 그것을 보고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나타나셨다라고 이렇게 이 사실을 세상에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그 일이 있은 후에 바로 사흘째 되던 날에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사흘째 되던 날 가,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라고 되어 있지요. 그러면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선포했던 날, 예수님이 세례 받으셨던 그 날이지요. 그리고 가나가에 혼례가 있던 그 사이, 사흘 뒤라고 했으니까 이틀 동안의 간격이 생기지요. 그 이틀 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새로운 구절이 시작하는데 어떠한 날이나 날짜가 기록된 것을 우리가 소홀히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날짜가 기록된 것은 이 성경을 쓴 저자의 분명한 의도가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날짜에 대한 기록도 우리가 그냥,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의 선포와 가나 혼인잔치의 그 사이 이틀 동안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째 날입니다. 일 장 삼십오 절 이하에 이제 보면 그 첫째 날 일어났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그 시작이 또 이튿날 뭐 이렇게 시작하고 있거든요. 바로 이날에 요한은 자신의 두 제자와 함께, 세례 요한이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두 제자에게 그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하게 되지요. 그 말을 들은 두 제자는 곧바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이제 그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두 제자들 중에 한 명의 정체가 나오는데 바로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난 후에 자신의 형인지 동생인지 뭐 알 수는 없지만 베드로를 주님에게로 데려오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과 베드로의 만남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첫째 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 날입니다. 이 내용은 사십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도 시작을 이튿날 이렇게 또 시작되고 있거든요. 둘째 날엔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빌립을 만나십니다. 이제 그리고 빌립은 그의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게 되지요. 그리고 나다나엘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일, 바로 이 일이 둘째 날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세보시겠어요? 몇 명이지요? 그냥 언뜻 생각해도 다섯 명이지요. 그런데 제자가 다섯 명이 되었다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이 첫째 날과 둘째 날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첫째 날에 안드레가 자신의 형인, 뭐 형제인 베드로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한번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 절, 사십일 절 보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아멘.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지요. 그러면 둘째 날은 어땠을까요? 빌립의 이야기를 들은 나다나엘의 반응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 난 후에 그의 고백이 놀랍죠. 일 장 사십구 절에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대답하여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할렐루야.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이렇게 이 날들에 있었던 일들을 구체적으로 기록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바로 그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던 가나의 기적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그가 미리 분명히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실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일어났던 일을 듣고 또 그 성경을 읽게 되면 이 예수님의 기적이 사실은 믿지, 믿겨지지가 않죠, 여러분. 소설이나 꾸며진 이야기로밖에 생각하지 못할 겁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닙니까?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자는, 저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다, 바로 이것을 이틀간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가나의 기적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 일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틀이 지나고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성경은 그 혼인이 누구의 혼인잔치였는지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혼례 청함을 받았다라고만 되어 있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도 그것에 계셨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계속 궁금한 것이 있었습니다. 제 궁금증은 일어난 일이 기적인가 사실인가 뭐 이런 정도가 아니고요. 이 기적의 내용을 접하게 되면 사람들은, 크리스천의 경우에는 이 기적은 사실입니다 말할 것이겠지요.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면 아니 그거 꾸며낸 얘기지, 그게 무슨 기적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궁금했던 것은 만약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바로 그것입니다. 또 마리아는 과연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다는 것을 믿고 말씀을 드렸을까? 그리고 또, 또 하나, 하인들은 빈 항아리에 물을 가득 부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물을 부었을까? 이 세 가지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냥 이 기적을 읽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셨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질문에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단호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궁금해하는 이 세 가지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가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대로 아직 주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는 물이 변하여 가장 맛이 좋은 포도주로 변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제가 궁금해했던 이 세 가지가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만약에 그랬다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문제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가나의 기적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우리 주님께 제일 먼저 말씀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말씀드리지 않으면 우리 안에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아뢰야 합니다. 우리의 문제를 드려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머리 싸매고 생각해도 문제 해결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또 주위에서 아는 사람들을 통해 해결하려고 해도 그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지 않지요. 문제 해결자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가장 먼저 우리 주님에게 우리의 문제를 말씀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많지 않다는 사실이지요. 요즘에 스마트폰 하나면 웬만한 것 다 해결해 주지, 여러분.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마트폰이 많은 것 대답해 주지요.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고 있다 보니까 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문제이든지 주님께 먼저 여쭈어야 하는 그러한 신앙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도 해결이 안 됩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완전하시고 근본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런 해결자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은 언제나 우리의 문제를 기뻐 받아주시지요. 나다나엘의 고백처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임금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문제이든지 우리 주님께로 먼저 가시는, 먼저 가져오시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질문은 마리아가 과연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수 있다고 믿었을까요? 하는 겁니다. 마리아는 이 사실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주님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인들에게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말해놓았기 때문입니다. 웬만한 믿음 아니면 못하지요. 완전히 믿었기 때문에 말씀한 겁니다. 그녀의 믿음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것이 없다는 그러한 강력한 믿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포도주가 거의 떨어졌고 이것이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을지라도 우리 주님의 도움이 없, 도우심 없이는 다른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당장 어려움은 닥쳐 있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상관없는 일을 상관 있게 만듭니다. 믿음은 아직 도달하지 않은 때라도 도달하게 만듭니다. 할렐루야. 혼인잔치의 포도주가 모자라는 것이 사실 우리 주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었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인해서 주님께 가지고 나왔을 때 얼마든지 주님과 상관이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저와 여러분에게는 주님과 상관없는 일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님의 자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문제를 우리 주님께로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거죠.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가 우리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다른 사람이나 세상을 위해 하는 그런 중보기도도, 지금 엘에이 산불이 얼마나 거대합니까? 믿는 자들의 기도가 너무나도 필요한 때입니다. 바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아뢰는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 세상의 전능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우리의 고백과도 같은 것이지. 이 세상에 그 누가 물을 포도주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으로 가능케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하인들, 하인들은 빈 항아리에 물을 가득 부으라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물을 부었을까요?
이것은 바로 순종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인들은 믿음을 가지고 물을 부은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믿음을 가지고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지만 정작 물을 항아리에 붓는 하인들은 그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다는 사실을 믿어서 부은 것이 아니라 단지 그냥 말씀에 순종한 것뿐이지요. 근데 이 순종도 너무나 귀한 순종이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가장 부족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세이지요. 그 뒤의 일을 우리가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그 뒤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냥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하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빈 항아리에 물을 붓지 않았다면 당연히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토요일마다 사무엘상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지만 사울이 결국 실패했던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바로 결정적으로 두 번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가 아닙니까? 한 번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기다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기가 직접 제사장도 아님에도 제사를 드렸던 것 때문이고, 두 번째는 아말렉의 전쟁에 승리한 후에 아각과 그의 소유물들을 완전히 죽여 없애라고 하셨는데도 그게 너무나도 아까워서 이렇게 살려두는 그런 불순종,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은 그냥 무조건적인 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이라고 하는 거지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생각을 많이 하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 뒤에 일을 생각하면 순종하지 못하지요. 그냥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만약 하인들이 이게 과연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했다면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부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도 항아리 하나만 부었을지도 모르겠지요. 또 그것도 가득 붓지 않고 조금만 부어서 이게 포도주로 변하나 변하지 않나 이렇게 쳐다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씀에 의지해서 그냥 무조건 순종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무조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기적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을 제자들이 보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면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겠다는 생각 아니었겠습니까? 마리아가 했던 것처럼 먼저 그 문제를 우리 주님께 말씀드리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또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주님이 신실하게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제자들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매일 매일을 말씀을 통해서 혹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이죠. 많은 순간. 하루하루 이렇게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오늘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을 이렇게 살아가고, 이거 자체가 기적인데 우리가 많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우리는 그 기적들을 바라보고만 하기 있다는 겁니다. 그 기적이 내 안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라보고만 있다는 것이지. 혹은 아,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기적이 일어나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포도주만 맛보고 돌아가는 크리스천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리아가 한 것을 보고 주님이 하신 것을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를 풍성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목적이지요. 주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실까요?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풍성하게 하십니다. 성령이 오시지 않는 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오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돌항아리에 있는 물처럼 있는 한 우리는 소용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완전히 바꾸셔야 하지요. 우리 안에 있는 기질과 성품을 바꾸셔야 합니다. 색깔도 달라지고 맛도, 맛도 달라져야 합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것처럼 말씀이지요. 그래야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무언가를 간구하고 복을 비는 그런 기도를 드렸었다면 이제부터는 우리의 삶이 주님과 상관 있는 삶을 살겠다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님과 전혀 상관없고 무관했던 우리의 생각과 삶에 우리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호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대로 살아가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포도주로 입맛만 다시는 것밖에 되지 않지요. 우리 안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정말 어느 정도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은 불신자 그대로인데 겉만 기독교로 이렇게 칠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완전히 바뀐 피조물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이지요. 주님은 오늘 정말 우리같이 아주 작은 공동체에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제 막 주님을 알았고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주님을 따르는 이 작은 무리에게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 잔치에 참석한 많은 사람들은 포도주만 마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모든 것을 보았지요. 사람들은 그 포도주만 마시고 만족했습니다. 잔치가 엉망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잘된 것만으로서 그들은 즐거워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제자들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구나. 우리한테 임하셨구나. 우리도 이와 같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반드시 먼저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전적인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또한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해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아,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오직 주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드리겠다는 그러한 결단이 이 시간 필요합니다. 그리하여서 가나의 기적과 같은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그러한 삶을 날마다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